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님 어서오세요. 네, 기체랑 똑같이 하셔도 돼요. 물 압축하시는 거. 맵에 천연가스가 많아요. 여기 간혈천이, 천연가스 간혈천이 하나, 둘, 세 개에 심지어 방구쟁이까지 있습니다. 오늘 해야 될 문제는 여기 완전히 정확하게 다시 재개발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냉각하는 거 다시 건드려야 되고, 여기 증기도 이거 신호 다시 줘야 되고요. 그리고 천연가스 없애줘야 돼요. 이거 이렇게 전체로 보는 건 Alt S 누르시면 돼요. 스크린샷 모드 해가지고 Alt S 누르면 스크린샷 모드로 해가지고 휠 이렇게 쭉 당기시면 되거든요. 이거 이렇게 쭉 당기시면 싹 당겨져요. 그리고 이 중점으로 해가지고 <laughs> 우주로 올라갈 건데, 우주 올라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증기 터빈도 준비해야 되고, 터빈 준비해서 이거 뭐죠? 이거 금속 제련소에 있는 석유를 냉각을 시켜야 돼요. 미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미칠 것 같아요. 나 돌아버릴 것 같아. 이거를 천연가스도 기체 압축하는 데 있는 곳에 이거를 배수구를 다 이거 고압 배출구로 바꿔야 되는데, <laughs> 여기 사라졌어요. 여기 사라졌어. 여기 천연가스 걸려 있었거든요. 심지어 여기에 지금 증기간열천에 있는 천연가스도 다 방구쟁이가 한 짓입니다. 방구쟁이가 조금 끼고 갔는데 증기간열천에서 천연가스가 증식되면서 계속 쌓여요. 아무리 펌핑해도 쌓여. 도저히 안 되겠어. 급한 거부터 하나씩 해결할게요. 전기 시설부터 천연가스 발전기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천연가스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 펌핑을, 네, 방호복 입어도 낍니다. 방구는.
가스 펌핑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서 발전을 해가지고 전기를 찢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위쪽에서부터. 왜냐면 여기 위에서도 전기를 쓸 거거든요. 여기 위에서도 전기를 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끌어올리기에는 좀 그래도 괜찮겠죠? 응? 괜찮겠죠? 여기서 끌어올리는 거 전기? 아, 근데 여기 오염된 물이 또 가득 쌓이면 또 안 좋아서. 하지만 이쪽 라인으로 해서 어떻게 들어가지? 어떻게 들어갈까요? 아, 맞다. 파이프도 바꿔야 돼요. 파이프를 제가 계속 그건 욕설이니까 <laughs> 말을 안 하는데, 제가 debug 모드로 실험을 했었었는데 잘못했어요. 이 파이프가 이렇게 그냥 일자로 쭉 나가면 안 됐고, 여기서 나갔다가, 아, 여기서 들어와가지고 일로 잠깐 해서 일로 나가야 돼요. 맞나? 네. 그러니까 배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는 거죠. 그리고 심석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아예 잘못 지었어가지고 이거를 생각을 못했어. 아, 요번 시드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나 지금 영상 편집분에는 다 담을 수 없기에 <laughs> 다 담으면 큰일 나겠더라고. 아, 구독자 다 날라가겠더라고. 힘들게 올려놓은 구독자. 아, 안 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건 다 못 올리겠고. 아우, 머리야. 이것만 보면 머리가 아프냐? 정유시설 단절된 곳에서, 네, 단절된 곳에서 다 올리기에는 조금 안 되겠더라고요. 이거 잘못했네 또. 오믈렛이 아니라 이거여야 되는데. 태훈님이 말씀하시는 거 뭔지 아는데 상황이 <laughs> 이래요. <laughs> 태훈님이 말씀하시는 거 뭔 소린지 아는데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렇다 보니 내가 <laughs> 포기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게 온도 센서거든요. 온도 센서를 여기다 두고, 그리고 이거 절단해서 이렇게 가고, 이거 여기를 그냥 다 절단합시다. 이렇게 가고, 여기 이렇게 주고, 이렇게. 에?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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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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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잘못 봤다. 잘못 봤죠? 이거죠? 이거 그냥 바로 이렇게 주면 돼요. 깜빡했네. 잘못 봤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40도 초과, 한 45도 초과일 때만 보내주는 걸로 합시다. 이거를 설정해 놓는 이유는 여기 온도를 이게 오염된 간헐천에서 영하 10도짜리의 오염된 물이 나오는데 여기다 모아놨어요. 근데 이게 끌어올리면서 여기를 냉각을 하거든요. 근데 냉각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냉각이 잘 돼요. 막 30도 온도로 막 떨어지더라고요. 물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잡아 놓으려고 냉각되니까 이게 온도가 올라가요. 근데 여기 유라님 어서오세요. 여기서 나오는 오염된 물을 정수기로 돌려서 여기로 또 나오는데 이게 50도잖아요. 근데 정수기 온도는 또 40도야. 그러면 40도 온도가 이거 잡아준단 말이에요.
여기를 냉각을 또 해요. 그러면 두 번 냉각하는 셈이어서 어떻게 보면 이거 정수기가 고온으로 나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걸로도 냉각을 하는 거라서 온도가 금방 30도 되더라고요. 진짜 금방 30도였어요. 그냥 신경 안 쓰고 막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 30도 되더라고요. 여기다가 만들어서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천연가스 많아요. 막 씁시다. 나한테 남는 건 천연가스밖에 없어 지금. 막 써도 돼. 이렇게 하고 여기를 공간을 비워둔 이유가 있어요. 비워둔 이유는 어이씨, 아니야.
네?
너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쟤 기가진이 이상해 가끔씩. 야, 너 아니라고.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들었네요.
그래, 잘못 들었다 너가. 쟤 이상해. 뭐만 하면 대답해. 스마트 배터리. 솔직히 이거 스마트 배터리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얘네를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나? 계속 전기를 쓸 텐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연결하고요. 이렇게 연결하고, 요번에 스마트 배터리를 다르게 쓸 거예요. 어떻게 쓸 거냐면 변압기를 두고 다르게 쓸 건데, 잠깐만, 저기요, 잠시만요. <laughs> 너무 무식하게 지었잖아. 아씨, 이거 안 그러면 잡을 수가 없는데. 위로 해서 위로도 <laughs> 한 칸을 올리고, 그 다음에 변압기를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건데 총 3개가 필요하죠? 변압기가 여기 두 칸 띄고 변압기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또 두 칸 띄고 변압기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 스마트 배터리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헤비아트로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들어가고 쭉 쭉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 스마트 배터리랑 이 변압기랑 연결할 거거든요. 이게 변압기에도 신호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배터리 하나가 풀로 찼을 때만 여기를 전력을 생산 안 하게끔 별도로 신호를 주고, 그러면 이게 필요 없거든요. 이게 필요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연결해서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관리합시다. 그러면 천연가스도 어느 정도 잡히면서 전력 공급은 전력대로 공급이 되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두 개씩 펌핑이 다 다르겠죠? 6개가 다 다를 거예요. 천연가스가. 괜찮죠? 따로 관리하는 거니까 나쁘진 않아요. 다짜고짜 만들면은 진짜 재미 하나도 없어요. 다짜고짜 이거 만든 것만 보면은 무슨 재미야. 산소미포함은 솔직히 나는 이걸 만들어내는 재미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언가를 만들어 나가는 재미? 그 재미가 진짜 큰데. 그래서 뭔가 멍하니 바라보기만 해도 그냥 뭔가 재밌는 거 그런 것도 있고. 그저 멍하니 난 그래 널 하늘만 바라봐. 근데 이게 스타일마다 다 틀리니까. 여러분들은 산소미포함 무슨 재미로 해요? 지금 보시는 분들은? 네.
옥시질은 답이 없어. 맞아요, 답이 없어. 드라이 아이스 만드는 재미. 아, 근데 무슨 재미? 그냥 한다? 그냥 하는 거? 720p로 하면은 좀 괜찮아지나요? 눈이가 아파요? 그것도 다 이유가 있겠죠. 이제 좀 괜찮나? 나 이렇게 처음 해봤거든요. 이제 좀 괜찮나요? 네, 처음 해봤어. 아, 그래요? 내가 조금 고생할게요. 아, 이렇게 해서 선명해지는구나. 몰랐네. 근데 그림이 안 보이잖아. 여기 파고. 아니에요. 지금도 난 괜찮아. 이렇게 해서 얘네 내려야 되거든요. 미끄리를. 어떻게 하지? 아! 그렇다. 그렇다. 이걸 하면 안 된다. <laughs> 이걸 하면 안 된다. 아, 어떡하지? 지금 1080p로 녹화 중인데? <laughs> 어떡하냐? 아씨. 제가 이렇게 그냥 확대해서 볼게요. 확대는 괜찮죠? 확대하면 좀 괜찮지 않아요? 확대하면 좀 보기 좀 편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그림을 확대하면?
집 올라갈 때 좀 시간이 걸리는데, 아, 글자들 때문에. 어? 그러면 방법이 있지. 방법이 있지. 아, 어떻습니까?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하면 우리의 타협점을 잡았어. 괜찮죠? 여기도 30. 이런 식으로 됐죠? 4, 7. 됐어요. 이제 전기를 이어줄 거예요. <laughs> 드디어 쓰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얼마나 고생하고 고생해서 만든 건지. 여기 막 늘고, 그리고 여기 철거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와요. 그리고 여기는 가교 브릿지 만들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되면 천연가스 발전기로 다 돌리는 거거든요. 전기를. 충분할 거예요. 아, 그렇네. 여기로 주면 안 되는구나. 신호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펌프 펌프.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싸그리 연결. 아, 그러면 여기다가는 나신호를 줘야 되나? 아닌데. 아, 나신호를 줘야 되나? 굳이 신호를 줄 필요가 있나 지금? 패스. 그러면 이거 신호로 플리머를 만들 수 있겠는데? 아, 근데 변압기로 굳이? <laughs> 변압기로 굳이? 아, 오버하지 맙시다. 그러면 전력을 여기 올리고, 그 다음에 심석으로 여기 막고요. 여기 막고요. 여기 막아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막을 거거든요. 요거를 짓기 전에 잠시만. 정제에서 금속 재련소를 먼저 지어놓고, 금속 재련소를 두 개를 지었다. 이거 해외 포럼 보니까 두 개를 지었더라고요. 두 개를 지었는데 이거 저번에 저 만들었을 때는 한 개 만들어도 됐거든요. 충분했었어요. 한 개 만들었는데. 이쁘게 지어야지. 됐죠? 이쁘죠? 가나? 되나? 되는구나.